지안이의 상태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다. 사료를 먹지 않으니 늘 몸에 힘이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살이 빠지고 있다. 설사라도 하면 신체적인 병이라고 생각해 치료라도 해볼 텐데 녀석은 지금 단지 먹지를 않는다. 내가 매일 두 번 녀석에게 영양제와 미숫가루를 먹이고 있지만 닭들은 사료를 먹어야 살 수 있다. 한때 녀석의 건강이 호전되는 것 같은 모습을 몇 번 보이기도 했지만 늘 하루만 지나면 어김없이 원점으로 돌아갔다. 그래서 삶의 의욕이 없는 지안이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다. 나는 녀석을 캔디가 알을 품고 있는 닭장에서 당분간 지내게 할 생각이다. 이곳은 농장에 있는 닭장들 중 가장 안전하고 조용하며 그래서 안락함마저 느끼게 해주는 공간이다. 그래서 나는 평소 이곳을 새로 태어나는 어린 생명들이 자라는 공간으로 사용해왔다. 이곳은 얼마 전까지 캔디와 다니가 암컷 병아리 3마리를 키웠던 곳이며 이제 며칠 안에 캔디의 어린 병아리들이 새로 태어날 곳이다. 삶을 새로 시작하는 어린 병아리들과 삶의 의욕이 없는 지안이의 만남. 지금으로선 지안이에게 할 수 있는 나의 마지막 방법인 것 같다. 어떻게 해서든 지안이가 삶의 의욕을 가지고 사료를 먹도록 해야 한다. 오늘은 캔디가 알을 품기 시작한 지 19일째 되는 날이다. 그래서 이제 이틀만 더 있으면 병아리들이 태어날 것이다. 아직까지는 아무런 조짐이 없지만 모레 아침이 되면 귀여운 병아리들이 세상 밖으로 나와 있을지도 모른다. 새로운 생명을 보며 지안이가 삶의 의욕을 가지는 것, 지금으로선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다. 다음날 아침, 흥부가 격리된 장소에서 탈출했다. 창살을 밀치고 탈출하려면 웬만큼 힘이 좋아야 가능하다는 말인데 사실 흥부는 며칠 동안 몰라보게 몸이 회복되었다. 탈출한 흥부가 제일 먼저 간 곳은 골드가 수감되어 있는 감옥이다. 사실 흥부는 지난번 골드가 탈옥했을 때 만난 뒤부터 몸이 굉장히 빨리 회복되었다. 보통 사람이 그 정도로 다쳤으면 최소 몇 개월은 거동도 못할 텐데 흥부의 회복 속도는 내 눈을 의심할 정도였다. 망을 사이에 두고 싸움을 벌이는 두 마리의 수탉들.
다 죽어가던 수탉이 몸이 회복되자마자 탈출해서 처음으로 한다는 게 원수를 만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다. 죽기 직전까지 갈 정도로 싸웠다면 둘 사이의 서열이 어느 정도 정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들 사이엔 아직 풀리지 않은 숙제가 남아있는 것 같다. 흥부의 자존심은 골드보다 서열이 높았던 한 달 전에 머물러 있지만 막상 싸움이 붙으면 흥부는 이제 더 이상 골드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흥부는 이제 가늘고 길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나저나 닭장을 만들 재료를 인터넷으로 주문해놨는데 이게 아직까지 안 왔다. 빨리 닭장을 만들어서 두 수탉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고 싶은데 마음대로 잘 되지 않는다. 잠시 뒤 동물들의 아침 식사 시간. 몸이 어느 정도 회복된 흥부는 그동안 암탉들과 못했던 교미를 하기 위해 작업 중이고 태양이는 그런 녀석이 신경 쓰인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제대로 걷지도 못했던 흥부는 태양이를 따돌릴 수 있을 만큼 몸놀림이 빨라졌다. 잠시 뒤 태양이가 아끼는 암탉들 중 한 마리가 흥부에게 다가간다. 조이는 덩치는 작은 편에 속하는 암탉이지만 한 성격하는 녀석이다. 봉이처럼 수탉들에게 복종심이 강한 암탉도 있지만 조이처럼 쉽게 교미하기가 어려운 암탉도 있다. 흥부는 태양이를 피해 다니며 계속해서 암탉들에게 구애를 하지만 암탉들은 흥부의 구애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흥부는 감옥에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태양이의 똘마니로 지내며 마음껏 암탉들과 교미를 했지만 이제 태양이와 암탉들에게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는 것이다. 사람들은 한때 빌런이었던 흥부가 또다시 암탉들의 외면을 받는 모습을 보고 안타깝게 생각하겠지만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한번 정해진 본성은 쉽게 바뀌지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태양이가 알아서 잘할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착해 빠진 태양이는 결국 흥부의 행동을 막지 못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이다. 아팠던 놈이라는 게 믿기 어려울 정도로 날쌔게 움직이는 흥부. 녀석이 아플 때는 안타까웠지만 다 낫고 난 뒤 설쳐대는 모습을 보니 짜증이 밀려온다. 그런 이유로 나는 오늘 밤 녀석을 다시 붙잡아 독방에서 지내게 할 생각이다. 그렇게 하는 게 나뿐만 아니라 태양이의 정신건강에도 좋을 것 같다.
덕에 그룹의 암컷 거위들 중 한 마리가 작은 닭장 안에서 알을 품기로 결정한 것 같다. 공동체 의식이 강한 거위들은 암컷 거위들이 알을 낳기 위한 둥지를 정할 때도 수컷 거위가 함께 따라다니며 장소를 정한다. 물론 알을 품을 때도 같은 그룹의 거위들이 모두 모여 알을 품는 암컷 거위를 응원한다. 원래 내 의도는 토리가 이곳에서 알을 품었으면 하는 것이었는데 내 의도와는 달리 소프트라는 암컷 거위가 기회를 잡았다. 이제 무리에서 떨어진 채 열심히 알을 품는 모습만 보이면 약속대로 녀석에게 한 개의 알을 줄 생각이다. 그 다음날 캔디가 알을 품은 지 21일이 되었다. 간간이 희미하게 병아리의 삐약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아직까지 몇 마리의 병아리가 태어났는지는 모른다. 확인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혹시라도 잘못될 수 있으니 참아야 한다. 병아리들이 알을 깨고 나올 때는 높은 습도를 유지해야 알 속의 보호막이 굳으면서 병아리의 피부에 들러붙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다. 앞으로 24시간 정도 지나면 태어난 모든 병아리들의 깃털이 다 마르게 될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생각이다. 바로 옆에서는 새로운 생명이 잉태하고 있지만 지안이는 죽음을 앞두고 있다. 몸이 급격히 나빠진 지난 40일 동안 몇 번 좋아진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결국 지안이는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것이다. 나에겐 이제 마지막 카드만 남았다. 지안이가 갓 태어난 어린 병아리들을 보며 삶의 의욕을 되찾길 바란다.